대호지님 또 한 개 또 고맙습니다. 어, 예. 아, 고맙습니다. 폭군질러도 반가워. 음. 좋으신 분들 저 즐겨찾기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저는 이제 빨무 방송이고요. 예. 혹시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제 성별은 남성입니다. 예. 혹시나 잘, 예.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. 아, 베스트 비주얼님 안녕하세요. 예. 저요, 오늘 몇 시에 시작했죠? 제가 방송을? 여덟 시 사십삼 분. 뭐, 어, 열두 시까지, 어, 하고 점심 먹고 저녁에 다시 오겠습니다. 어, 이매헌님 별풍선 또 한 개 고맙습니다. 나초봉지 전부 다지, 예. 둘 다 지금 거실에 있어요. 어, 아니네. 창문 열어놓으면 원래 창문 저쪽에 잘 있는데. 자, 뭐 나중에 뭐 낮잠 좀 자야죠. 어, 다모도 반가워. 아, 나무위키 그, 오래됐습니다, 그거, 예. 누군지 모르겠지만 되게 자세하게 잘 써놨더라고요. 소름 돋을 정도로. 육봉의 나르샤님 안녕하세요.
My life for honor.
어, 간편 리모컨님 안녕하세요. 예.
House.
아, 그 논문 저도 읽어봤습니다. 예. 정말 신기해가지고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 I long for combat.
제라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사억 오링님 안녕하세요.
She house, what thou calls.
My life for Aiur. I long for combat. I long for combat.
센터 한번 잡자.
For Aiur.
어, 도이 방에서니 별풍선 한 개, 펌프껍님 별풍선 한 개, 어, 팬가입 고맙습니다. 어, 두 분 고맙습니다.
What now calls?
돈 없는 날 부모님한테 음성 영상 편지 같은 거,
Have engaged the enemy.
그런 것도 괜찮지 않나요? 센터 나오라 했더만은 이 센터 안 나오고 뭐하노 이거? 어? 못 들어하니?
I long for combat. I long for combat. Honor guide me.
아니 요새 뭐 아이 안 챙기는 사람들도 있는데, 어? 뭐 부모님이야 뭐 자식 뭐 그 뭐 잘 알까립니까? 너무 저 거추장스러운 선물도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어요.
What now calls? I long for combat.
카네이션, 그래도 카네이션 있어야지 좀 그런 분위기가 나지.
I long for combat.
어! 뭐야 이거 씨. 삽됐네.
확 매너 채팅 하세요. 확 그냥. 어? 원, 투, 쓰리, 포 그냥 막 저 강냉이 뭐 다 어, 옆으로 살 눕혀불라 그냥. 응?
I long for combat, for Adun.
어, 음량이요. 반가워. 음. 뭔 소리야, 내 저 벙커러시 포토러시도 얼마나 잘 막는데, 어? 그 맞게 달인인데 내가. 어?
It is a good day to die.
어떻게, 어떻게 됐던 간에 캐리어가 나올 때까지는 잘 버틴 게, 어, 나오겠네, 캐리어 근데. 무난하게 나오겠는데, 캐리어가?
You require more Vespene gas.
May I be of service? At last. Ready for battle. May I be of service? Ready for battle.
이매헌님, 예. 응? 왜요? 아, 나이키 신발 요매였노. 어? 나이키 신발이 좀 나와 있어요, 지금.
I stand ready. May I be of service?
Upgrade complete.
Upgrade complete. 아, 예, 뒤에 그 배경 붙인 겁니다. 예. 뭔가 좀 약간 아파트 이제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뒤에 이제 배경 붙인 거예요.
Have engaged the enemy.
아이고, 예, 추가로 좀 죽었겠다, 저거. 고양이 저 두 마리요, 예.
Upgrade complete. I heed thy call. My life for I.
저 배경, 아, 예, 가짜입니다, 가짜. 가짜 배경. 진짜인 줄 알았습니까? 이거 뒤에? 고양이 키우는데 돈 한 십만 원 정도 평균적으로. 근데 처음에 키울 때 예방접종할 때는 돈이 좀 들어가. 병원을 좀 가야 되니까. 그 예방접종 안 하면은 고양이 오래 못 살거든요. 그래서 그 예방접종할 때, 그 이제 그때는 조금 비용이 좀 들 수가 있어요.
We are under attack.
그 이후에 그냥 사료 먹이 주고 뭐 이런 거는 뭐 평균적으로 한 십만 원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Ready for battle.
고양이는 아니에요. 산책은 저는 시켜본 적이 없어요. 예. 중성화 수술했습니다. 왜냐면 고양이들이 새끼를 낳으면은 많이 낳으면 한 여덟 마리 낳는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 여덟 마리 정도 낳게 되면 혹시 뭐 다 저 키우기가 또 좀, 어? 다 키울 수는 또 없을 것 같고 능력, 능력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중성화 수술을 시키는 게 낫겠다 이렇게 제가 판단해가지고 고민 많이 했습니다.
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 The enemy.
솔직히 새끼 고양이 되게 귀엽거든요.
We are under attack.
It is a good day to die.
We are under attack.
I stand ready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입에 울꼬랑 털리봐야 정신 차리지. 와, 그래도 나름 빡신, 러, 빡신 러시였다.
It is a good day to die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아, 얘 완전 재수없어. 아, 일꾼 그냥 올킬 한 번 더 시켜줘야 되겠다. 빨리 가서. 어, 아까 이매헌님 별풍선 한 개 팬가입 읽었는데요. 예. 자, 어, 예, 다시 한번 저 한 개 저 팬가입 고맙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예. 아까 읽었는데 그래, 아까 개호진가 그분이 뭐 씹혔냐면서 계속 그 얘기 하더라고. 그 뭐 그 얘기 듣고 그러시는 거예요? 왜냐면 나는 요 옆에 이렇게 딱 띄워져 있기 때문에 이게 못 볼 수가 없어. 어.
Excellent.
아, 얘 한 개 더 그 쏜 거로 또 봤는데 방금 봤어요, 방금. 게임을 안 보시는가 봐요, 혹시? 어?
Under attack.
게임을 너무 저 안 보는 거 아니야, 지금? 너무 저 별풍선 거기에 너무 저 집중하는 거 아니야, 지금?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Oh, at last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아!
Under attack.
I stand ready.
My life for Aiur.
May I be of service? I call. Let us attack. Adun Toridas. I thought it's in my way. I thought it's in my way.
자, 뭐 약간 꼴보기 싫은 채팅이 있다. 차단 기능이 있으니까 그거를 조금 이용해주세요. 차단 기능. 오, 시원하다. 어, 뭐야, 다시 또 갔네? 이 양반은 근데 돈 엄청 많을 거야. 캐리어, 저, 되게 돈이 많을 거야.
I stand ready. May I be of service? Ah, at last. I stand ready.
Yes.
I stand ready.
스톰. 스톰 터지는 거는 항상 저, 봐도 멋있어요.
I stand ready.
되게 잘 만들었어.
Excellent. Let us attack.
와, 안 나가네. 어? 온다, 온다. 피드백 당하러 온다.
Upgrade energy.
휴? 유턴 요매였노? 도로교통, 어?
To die.
도로교통법을 항상 저 준수해야 돼요, 여러분. 어? 유턴을 항상 이제 유턴 할 수 있는 거지.
I long for combat. I long for combat.
May I be of service? Ah, at last.
설마 지진 않겠지? 어? 그리고 게임 내용이 살짝 좀 약간 얄리, 꼬리하다라고 이렇게 봐지네요.
I stand ready. Let us attack.
어? 살짝 얄리꼬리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살짝 살짝 얄리꼬리하다.
아, 일을 하지 마라, 임마, 니도, 임마. 또 일을 하고 있노, 임마. 아, 그래도 입구에 좀 있네. 자, 그러니까 좀 더 모아야 할 단계입니다. 좀 더 모아야 할 단계. 어, 일꾼이 없나봐. 일꾼이 없어. 요턴 요 메였노. 어. 아, 근데 방금 다카콘 조금 약간 늦게 지금 피드백 해가지고, 어, 순간 좀 놀랬어요. 예. 어, 리콜 당하는가 싶어가지고. 오! 아, 깜짝이야. 아, 에이, 깜짝, 깜짝이야. 아, 아, 나 깜짝, 깜짝 놀랬다, 얘가. 아, 분명히 피드백 했는데, 아, 아, 깜짝 놀랬잖아. 아, 에이씨. 에이.